안녕하세요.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주일 또 거룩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 시간에 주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이사야서 61장 10절과 11절 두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네, 단장한 신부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10절 시작하면서 내가, 1인칭 단수인 내가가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한다. 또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여기서 나는 누구일까? 본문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본문 안에서만 보면 알 수가 없는데, 이 맥락을 살펴보면은요, 그것은 바로 이제 구원받은 또 회복된 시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앞에서 이제 60장에서 시작하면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그 말씀이 시작되어지는데, 바로 여기에서 이 말씀을 듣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듣는 대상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이제 예루살렘 또 시온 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왜냐하면 10절에서 보면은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성벽을 쌓을 것이다. 즉 예루살렘 성벽인 거죠. 그래서 의인화된 시온, 주로 이제 여인으로, 여자로 의인화된 시온을 가리키면서 지금 이 구원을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에서도 역시 후반부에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그러니까 60장 전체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임재, 또 영광스러운 빛이 시온의 비침으로 말미암아 이제 시온이 회복되어지고 영화롭게 되는 그러한 말씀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61장에서는 바로 이 시온의 회복의 핵심 인물이라고 할까요? 바로 이 시온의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바로 메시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통해서 또 그 종이 복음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시온의 회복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61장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메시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제 또 61장 4절 이하에서는 바로 그 시온 공동체, 또 시온에 사는 주민들이 그 변화된 모습을 강조한다고 그랬었죠. 또 여호와의 제사장, 또 여호와의 봉사자, 또 복받은 자손, 바로 이들 그 시온의 백성, 시온의 주민들, 즉 하나님의 구원받은 새 백성에 대한 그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0절, 오늘 이제 봉독한 말씀 10절과 11절은 바로 이제 그 하나님이 선포하신 구원의 말씀에 대한 그 시온의 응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온, 의인화된 시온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한다. 또 하나님이 나한테 구원의 옷을 입히셨다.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시며 이렇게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도시로서의 시온 예루살렘이 그렇게 감사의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시온 공동체가 그 시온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찬양을 하는 것을 이렇게 집단적으로 또 시온이 찬양하는 것으로 시적인 표현을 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문학적인 장치를 통해서 또 이 말씀이 선포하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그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다. 즉 이 구원받은 시온, 그 시온성 또는 그 시온의 공동체가 아름다운 신부처럼 또 신랑처럼 이렇게 단장하였다. 이렇게 결혼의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왜 결혼의 이미지일까? 사실 이 앞에서부터 그 하나님께서 이 시온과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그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많이 표현을 했었습니다. 바로 그 50장에서부터 이제 그런 그 내용이 나왔었죠. 그 이혼한, 그러니까 그 50장 1절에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어미가 팔렸다. 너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시온 백성, 이스라엘 백성의 그 범죄함에 대해서 질책하는 것이고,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제 시온이 파괴되어지고 또 성전이 무너지게 되고 하는 그런 그 비극적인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즉 그 백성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시온 예루살렘이 파괴되었으나 이제 하나님께서 그 시온의 영광의 빛을 비치게 하심으로써 다시 이제 시온이 회복되어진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가운데 그 백성이 회복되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앞에서 그 하나님과 그 백성 간의 끊어진 관계를 마치 남편이 그 이혼, 그 아내와 이혼하는 그런 관계로 표현하고 있는 거고, 이제 신랑이 사모를 쓴 것처럼 또 특히 이제 신부가 단장한 신부처럼 되었다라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과 그 백성 또 시온, 의인화된 시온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바로 그 언약 관계. 남편과 아내는 서로 남남이지만은 그 결혼이라는 그 계약 관계, 언약 관계를 통해서 서로 서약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서로 결속이 되어지는, 남편과 아내 부부로서 결속이 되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결속은 이 세상의 어떤 그 관계보다도 더 가까운 그런 관계가 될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하나님의 언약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그 결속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남편이 되시고 또 그 백성들이 또 그 공동체가 이제 아내가 되는, 아내와 같은 그런 입장에 놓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관계가 파괴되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의 삶의 터전을 잃고 그 멸망이 이르게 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의로운 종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들과의 관계를, 그 백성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이제 그 회복된 관계를 이제 마치 단장한 신부와 신랑, 그 혼인 관계로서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단장한, 보석으로 단장한 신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 이 보석으로 단장하였다라는 것이 그 어떤 의미일까? 보통 우리가 이제 간혹 천국의 어떤 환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 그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천국의 각종 보석을 보고 왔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너무 이렇게 물질적인 그런 의미로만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즉 천국이 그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뭔가 그런 어떤 사치와 향락, 탐욕 이런 것들이 가득한 그런 세상은 아니지 않을까요? 다만 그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묘사하기 위해서 가장 최선의 방법이 아마 그런 어떤 보석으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꾸며진 그런 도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보석으로 단장하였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그 새 시온이, 새 구원 백성의 공동체가 보석으로 단장한 신부와 같다고 하는 것이 어떤 모습일까? 먼저 이 자체의 말씀으로 보자면요. 10절에서 다시 한번요. 구원의 옷을 내게 입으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다. 즉 공의, 하나님의 구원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세상적인, 세속적인 어떤 그런 어떤 부귀 영화로 단장되어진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구원으로 단장하게 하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그 비슷한 말씀이 사실 이미 이사야서 안에서 선포되어졌습니다. 이사야서 52장 1절에 보시면요. 이사야서 52장 1절에 그 시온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52장 1절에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예, 시온 예루살렘을 향하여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예, 그러면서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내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름다운 옷은 이래 이 부정한 자들이 사라지게 되고 이제 그들이 깨끗한 또 하나님의 구원받아서 회복되어진 도시로서 이제 거룩한 성으로서의 모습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보석으로 단장한 신부가 단지 어떤 물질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라 공의롭고 또 정의로운 그런 공동체로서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입은 공동체로서 거듭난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러한 그 단장한 신부에 대한 말씀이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인용되어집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우리가 21장 1절에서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2절입니다. 내가 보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예, 단장한 신부가 다시 나옵니다. 이 단장한 신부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예, 구원받은 새 백성의 공동체를 이제 새 예루살렘으로 지금 표시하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역시 단장한 신부는 어떤 의미일까? 분명히 또 이 말씀 가운데서도 그 어떤 그 보석과 같은 그런 그 표현이 나오긴 합니다. 21장 11절에 10절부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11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과 이게 쭉 설명되어지는데 어떤 이 보석이라는 이미지는 영광스러운 상태를 설명하는 것이지 어떤 그런 물질적인 그런 어떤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요. 이 단장한 신부가 어떤 의미일까? 단장한 신부.
바로 우리가 19장 8절, 7절, 8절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7절, 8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의 아내, 어린 양의 신부가 자신을 준비하였다. 역시 단장한 신부입니다. 그 단장한 신부가 무엇으로 단장하는가? 8절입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즉 이 신부가 단장한 모습이 깨끗한 세마포로, 그렇죠. 정결한, 우리가 이렇게 하얀 드레스 결혼하면서 신부가 입는 것처럼 굉장히 정결한 세마포 옷을 이제 신부가 입습니다. 그런데 그 세마포 옷은 어떤 것인가? 바로 성도들의 거룩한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사야서에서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에서도 그렇고 이 단장한 신부는 어떤 의미인가? 바로 이제 구원받은 새 백성, 하나님께서 그 의로운 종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구원에 응답하여 성도들이 깨끗한 행실로 살아가는 것, 이게 단장한 신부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은, 이 단장한 신부는 단지 먼 미래에 대한 그런 말씀이 아니고, 물론 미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우리 성도의 공동체가 변화되어지는데, 그것이 단지 먼 미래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모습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이제 교회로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새 백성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안에서 우리가 단지 구원받았다, 천국이 우리에게 보장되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구원받은 새 백성으로서 우리가 옳은 행실을 행하면서 이 단장한 신부처럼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지고 그 안에 사는, 그 안에 있는 우리 공동체들이 세상에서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여러 말씀 가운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마는 믿음은 행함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전적으로 우리가 믿는 말씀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는 또 바른 행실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생은 종착점이 아니라 또 구원은 종착점이 아니라 구원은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또 사람들을 이롭게 하며 선한 행실을 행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창조하신 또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이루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의 죄악된 본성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만큼 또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만큼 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져 가는 것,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또 자랑스럽게 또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도 단장한 신부로서 또 깨끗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회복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욕심 가운데서 우리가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며 또 내 마음의 욕심을 따라가며 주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가 많이 있었음도 고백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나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